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걸음마 발달 원리도 모르면서 영혼복제, 영혼이전술, 거짓신인 깡통지식 들통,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거짓신인, 뭐 본인이 공중부양을 한다, 축지법을 한다, 말로만 떠들어대고 하는 건 아무것도 없죠. 네, 그리고 거짓말을 자꾸 해가지고 박근혜 정치인과 결혼하기로 했다 해가지고 감옥살이하고, 박정희 비선, 이병철 양자였다 거짓말 해가지고 이거 혐의 인정하고 범행을 자백하고 반성문까지 썼습니다. 국회에서, 어, 저 법원에서. 이런 자가 또 영혼 복제, 영혼 이전술 막 그 유튜브 영상에서 이거 가지고 떠들어대는 걸 봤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뭐 비행기를 어, 타기 전에 영혼 복제를 해주는, 영혼 이전술을 해주는 비행기를 어, 타냐 안 타냐 그러면서, 그러면 사람이 이제 비행기 추락사고로 죽었다 그러면은 디엔에이를 복제시켜 가지고 영혼을 이렇게 이전을 시켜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 이 생명과학 기술이 발달이 돼 가지고 내가 스무 살 그러면은 그 기계가 그 유전자를 스무 살짜리로 똑같이 이렇게 쫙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영혼을 이전을 딱 시켜주게 되면은, 예, 이 전에 늙어버린 몸은 버리고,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 영혼을 복제된 새로운 이 젊은 몸을 가지고 살아간다. 뭐 이렇게 해서 이제 영생을 얘기하고, 뭐 거기에다가 또 뭐 인간 문화재를 갖다 붙여가지고 인간 문화재가 육십 년을 살아서 기껏, 어, 큰 문화적 가치를 가졌는데 죽어버리면은 또 가르쳐야 되고 또 가르쳐야 되고 뭐 이래, 이래가지고 이 영혼 이전술, 영혼 복제 이런 것이 앞으로는, 어, 거대한 돈을 벌 것처럼 또 얘기하는 거예요. 이자가 불로 우유다 해가지고 이게 한 병에 나중에 일억이 갈 수 있다. 이게 뭐든지 돈이죠. 돈. 또 재림 예수다 그러면서 막 주식회사를 여러 개 만들어 놓고 그 주식을 또 떠벌리면서 또 돈, 또 부동산, 여기가 새 예루살렘이 된다, 자기의 처소가. 그러면서 또 돈 해가지고 지금 선거에 나와가지고 돈 자랑하고 있어요. 돈 자랑. 자기 재산이 불어났다. 신도들은 피눈물을 흘리는 신도들이 많이 있죠. 그들의 눈물을 닦아주지 못할 망정, 그들에게 돈을 주지는 못할 망정, 그들에게는 뭐 천사, 어, 대천사 일억이니 또 천국 티켓 삼백만 원이 이렇게 판매하면서 결국에는 선거에 나와서는 무조건 돈 준다, 돈 준다 이러고 있는 거예요. 이 앞뒤가 안 맞는 행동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자가 이 영혼복제, 영혼이전술 가지고 또 이게 엄청난 돈보따리를 가져올 것처럼 또 얘기를 하고 있는데, 걸음마 발달 원리도 모르고 있다라는 거예요. 걸음마 발달 원리. 그래서 우리가 사람이 이 인간의 정신과 뇌와 신체, 이 제가 이 엠비피에이 과학을 창시해 가지고 신지식인이 됐는데요. 이 엠비피에이 과학이라는 것은 정신, 마인드, M, 그 다음에 B, brain, 네, 뇌를 말하는 거죠. P는 네, 피지컬 해가지고 신체를 말하는 거고, 그리고 A, A는 액티비티 해서 어, 우리가 활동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인간의 모든 활동은 정신과 뇌와 신체가 함께 연합해서 활동되면서 이것이 뇌의 기억으로 자리 잡게 되는데, 이 또한 정신과 뇌와 신체의 그때의 운동신경이라든지 그때 동원된 뇌활동이라든지 정신활동이라든지 신경활동이라든지 감각활동, 이 모든 것이 통합돼 가지고 기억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걸음마만 해도 아이들이 태어나가지고 바로 걷지 못하죠. 그러면은 인간을 딱 유전자를 넣어서 스무 살짜리를 딱 만들었을 때 그 스무 살짜리가 걸을 수 있을까요? 네? 이 걷는다라는 것 자체도 그냥 걷는 게 아니에요. 네? 그래서 아이들을 키워본 사람들은 다 알겠지만 아이들이 태어나가지고 그냥 누워있죠. 누워. 누워서 손발을 움직이는 정도가 됩니다. 손발을 움직이고 그리고 고개를 움직이고 이 정도 되다가 이제 이 정신과 뇌와 신체가 통합되는 거예요. 통합. 통합되고 이때에 뇌활동과 신경활동, 감각활동 이런 것들이 총체적으로 통합이 되면서 아이가 몸을 뒤집기를 합니다. 그 뒤집기도 그냥 뒤집는 게 아니에요. 그 발달의 단계가 채워졌을 때 그때 뒤집기가 되는 겁니다. 그 뒤집고 나서는 아이들이 배밀이를 한단 말이죠. 배밀이. 배밀이를 하다가 이제 네 발로 이렇게 걷죠. 네, 네 발로 걷고 그리고 벽을 짚고 섭니다. 이렇게 섰고 한 발, 두 발, 한 발, 두 발 이렇게 발을 떼면서 그때 자기의 생각, 그리고 그때 그 발을 뗄 때의 뇌 활동, 그때 이 다리와 온몸의 균형과 이 신경활동, 그리고 이것이 다시 나에게 주고 있는 감각활동과 그 감각이 연결된 다시 뇌활동, 이런 것들이 계속 종합적으로 기억이 되는 거예요, 뇌에. 그래서 이 정신과 뇌와 신체가 함께 종합해가지고 축적되는 게 그게 바로 걸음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자가 이 얕은 지식이 그냥 들통이 나는 거예요. 이 영혼 이전술, 영혼 복제, 이거 저처럼 발달 심리학자가 딱 들으면은, 아니 유전자를 통해서 기계를 통해서 이십 대 몸 그 걸을 수 있을까요? 배밀이 할 수 있을까요? 네? 그 몸 뒤집을 수 있을까요?
망상, 공유로 망상에 빠져갖고 그 망상을 공유해가지고 그 신도들이 그냥 집단 망상의 세계로 빠져버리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나중에는 어떻게 돼요? 집단 망상 속에서 아 자기들이 설정한 무슨 뭐 백 궁이네, 이백 궁이네, 삼백 궁이네, 사백 궁이네, 오백 궁이네 막 해가지고 갖다 돈을 바치는 거예요, 거기. 그 계속 이 마약처럼 에, 이 반사회적인 이 망상적 개념에 모든 것을 다 중독이 돼버리는 것입니다. 중독. 예, 그래서 이 중독에서 빠져나오지 못하는 세뇌 상태에 빠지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걸음마 발달 원리도 모르면서 영혼 복제를 얘기하고 영혼 이전술을 얘기해서 또 혹세무민을 하는 거예요. 불로 우유를 얘기해가지고 어 이것이 만병통치약이냐, 그리고 이게 몇 억 년 지나도 썩지 않는다 해가지고 한 병당 일억 원이 갈 수도 있다 해가지고 그냥 사람들이 수천 명을 막 만들어가지고 그게 썩어가지고 구더기가 나고 막 그 티비 방송에 나왔죠. 이거 버리는 것도 환경 문제가 된다, 이 정도까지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교주가 본인이 자신이 삼위일체 하나님, 뭐 우주만물 창조신, 전지전능신 해가지고 저는 그런 얘기를 막 그 신도들이 막 하길래 어, 왜 저런 얘기를 할까 정치인이. 그랬어요. 제가 해외 오 년 머물다가 왔기 때문에 잘 몰랐어요, 이자에 대해서. 그래서 저자가 진짜 전지전능할까. 그런데 제 전공 분야, 제가 전공이 굉장히 많습니다. 교육대학을 제가 졸업을 했고, 교육대학은 이제 우리가 초등학교 선생님을 양성하는 특수목적 대학이죠. 그러니까 교육대학을 나와가지고 제가 그 다음에 뭐 법학이라든지 또는 뭐 유아교육학이라든지 사회복지학, 뭐 심리치료, 특수교육, 또 다문화 한국어 교육, 뭐 이런 다양한 학문들을 제가 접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장애 아동들, 그리고 발달장애 아동들, 뭐 뇌성마비 아동들, 이런 아동들의 재활을 많이 했어요. 그 인간의 발달을 깊이 연구를 했죠. 그러다 보니까 인간의 발달을 꿰뚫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을 만나면은 이 아이가 지금 발달 단계가 어느 정도에 와 있는가, 인지, 정서, 사회성, 언어, 행동은 어느 발달 단계에 와 있는가, 이런 것들을 통찰하게끔 되는 그러한 능력이 생겼는데, 그런 입장에서 이자가 뭐 장애 아동 관련해 가지고 막 떠드는 얘기를 들으면서 아이고 저 깡통 지식이구나, 저 얕은 지식 갖고 떠드는구나. 저는 그때 이제 딱 알았어요. 아, 이자가 신인이 아니다라는 걸 딱 알았어요. 왜냐하면 제 전공 분야에서 제가 책을 수십 권 썼는데 그 얘기하는 걸 들어보면 그 사람 수준을 알 수가 있는데 완전히 깡통 지식, 예? 수박 겉핥기 지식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영혼복제, 영혼이전술 혹할 수 있죠. 그런데 걸음마 발달 원리, 아니 아기들의 그 어, 뒤집기, 이 뒤집기 발달 원리도 모르면서 떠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깡통 지식이 들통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예, 불로 우유다, 뭐 또 이자가 얘기하는 무슨 자기가 설정한 천국 이런 거 다 하나 믿을 게 아무것도 없다. 그리고 영혼복제, 영혼이전술 여기 또 정신 팔려가지고 돈 갖다 바치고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이거는 깡통 지식이에요. 깡통 지식. 이자는 저하고 그냥 뭐 한 음, 일 분만 토론해도 그냥 바로 박살납니다. 예, 그래서 예, 이런 부분에 혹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